현재 영국 축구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새로운 평가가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리버풀의 주장 버질 반다이크입니다. 세계 최정상급 수비수라 평가받는 그는 손흥민에 대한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최근 손흥민의 폭발적인 스프린트 속도와 득점 장면이 주목받자 수비수 입장에서 손흥민을 상대하는 고충과 함께 그 대처법을 밝혀 많은 축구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영국 현지에서 전해지는 자세한 소식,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리버풀의 4번 유니폼, 그 주인공은 네덜란드의 자랑 버질 반다이크입니다. 그가 영입된 이후 리버풀의 수비는 혁신적으로 변모했는데요. 190cm의 거대한 신장에도 경이로운 스피드. 이 괴물 같은 능력의 조화가 반다이크의 첫 번째 무기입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강점은 경기를 읽는 예측 능력에 있다고 합니다. 경기장을 한눈에 읽어내는 안목으로 위험을 미리 차단하는 것이죠. 이는 그를 단순한 수비수가 아닌 경기의 흐름을 주도하는 선수로 만들었고, 반다이크는 이러한 능력을 인정받아 세계 최고의 수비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리버풀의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세계 정상급 공격수들조차 반다이크의 철벽 수비에 무릎을 꿇었지만 그를 가장 곤혹스럽게 만든 선수가 있었으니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반다이크는 손흥민을 프리미어리그 탑5로 선정하며 손흥민은 수비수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선수다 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찬사를 넘어 최고의 수비수조차 손흥민이라는 공격수를 상대할 때 느끼는 압박감을 생생하게 드러내는 말이었죠. 실제 통계 역시 이를 뒷받침합니다. 그동안 리버풀은 손흥민에게 여러 차례 골을 허용했고 그 중심에는 매번 반다이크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반다이크라 할지라도 손흥민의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과 정교한 마무리에 번번이 고전했던 것인데요. 이러한 반다이크의 말처럼 손흥민은 최근 에버턴전에서 왜 자신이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 불리는지 증명했습니다. 경이로운 스프린트 속도와 정교한 마무리로 멀티골을 성공시키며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죠. 그런데 많은 축구 팬들은 에버턴의 베테랑 키퍼 조던 픽포드가 손흥민의 득점 상황에서 보여준 예상 밖의 대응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득점 장면을 심층 분석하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스카이스포츠의 축구 전문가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의 독보적인 전방 압박 전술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캐러거의 분석에 따르면 손흥민이 달리는 속도를 조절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손흥민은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전력 질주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픽포드가 볼을 신속히 처리하지 않고 자신의 주발인 왼발로 처리하도록 유도했죠. 그렇게 픽포드의 첫 터치 직전 바로 그 순간 손흥민의 폭발적인 스프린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손흥민의 예상치 못한 순간 속도는 픽포드의 예상보다 훨씬 빨랐고 결과적으로 픽포드는 손흥민의 고도의 심리전에 속아 넘어갔던 것이죠. 즉, 손흥민의 득점은 단순히 뛰어난 신체 능력에만 의존한 것이 아니라 탁월한 전략과 경기를 읽는 능력에 기반을 둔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캐러거는 분석을 이어가며 손흥민의 작은 동작 하나에도 수비수들이 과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평범한 공격수들의 경우 제한된 공격 옵션과 낮은 성공률 때문에 수비수들이 그들의 동작에 크게 반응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경우는 완전히 다른데, 손흥민의 드리블 돌파가 얼마나 위협적인지 수비수들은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중거리 슈팅을 경계하다 보니 수비수들 입장에서는 무의식 중에라도 손흥민의 사소한 움직임에도 크게 반응해 거리를 좁히다가 돌파를 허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손흥민의 페인팅 동작은 매우 효과적인데요. 특히 페널티 박스 주변에서 공을 소유했을 때 손흥민의 공격 옵션은 다양한데, 양발을 활용한 좌우 드리블 돌파, 박스 바깥에서의 정교한 감아차기, 양 사이드에서의 예측 불가능한 무회전 슈팅 등 이러한 다양한 옵션들이 수비수들의 판단을 어렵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손흥민의 존재만으로도 얻는 전술적 이점이 상당히 크다고 합니다. 한편 이처럼 손흥민에 대한 심층 분석이 영국 축구계에서 주목받는 상황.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수비수로 손꼽히는 반다이크가 이와 관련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반다이크의 한마디는 많은 축구 팬들의 예상을 뛰어넘었는데, 그는 손흥민의 다음 행동을 예측하려고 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의 수비수가 공격수에 대해 보인 이례적인 평가였죠. 이유를 묻자 반다이크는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손흥민과의 대결은 구조적으로 수비수에게 매우 불리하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반다이크의 최대 강점으로 알려진 예측 능력이 손흥민을 상대할 때만큼은 별다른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손흥민은 양발 사용 능력이 너무나 뛰어나 손흥민의 주발이 어느 쪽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1대1 상황에서 손흥민을 막는 것은 수비수의 기술이나 전략보다는 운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앞서 캐러거가 분석한 바와 같이 손흥민의 공격 옵션은 매우 다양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다양한 기술들의 성공률이 모두 높다는 것이죠. 심지어 이 모든 기술을 양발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은 수비수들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결과적으로 반다이크 같은 최고의 수비수들조차 혼자서는 손흥민을 완벽히 봉쇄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 대신 그들은 손흥민의 영향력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이는 손흥민이 단순히 뛰어난 선수를 넘어 상대 팀의 전술 자체를 바꾸게 만드는 선수임을 시사합니다. 결국 반다이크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서는 최소 2명의 수비수가 붙어 그의 양쪽 슈팅 경로를 모두 차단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손흥민을 상대하기 어려운 점은 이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손흥민은 압박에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나 볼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쉽게 볼을 뺏기지도 않는데, 수비가 둘 이상 붙은 경우 공간이 열린 동료에게 패스를 하는 넓은 시야까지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반다이크는 손흥민에 대해 수비수를 그라운드 위에서 지옥으로 빠뜨리는 선수다 라는 말까지 남기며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탑5로 선정했던 것이죠. 실제로 반다이크는 그동안 토트넘을 상대로 손흥민과 1대1 상황에서 번번이 수비에 실패하며 결국 골을 허용한 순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리버풀만 겪는 현상은 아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팀으로 평가받는 맨체스터 시티 또한 손흥민을 상대로 매번 고전했던 것인데요. 맨시티의 핵심 수비수인 마누엘 아칸지 역시 인터뷰로 손흥민의 이러한 능력에 대해 언급한 바 있습니다. 아칸지는 1대1 상황에서 대부분의 공격수들은 주발만 봉쇄하면 쉽게 공을 뺏을 수 있지만 손흥민만큼은 이 방법이 통하지 않는 예외적인 선수라고 강조했는데요. 그리고 아칸지 또한 반다이크와 마찬가지로 손흥민을 상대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솔직히 토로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손흥민의 빠른 방향 전환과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에 대비하는 것은 수비수에게 극도의 집중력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경기 내내 손흥민을 마크하는 것은 정신적으로뿐만 아니라 체력적으로도 상당히 부담이 된다고 하죠. 아칸지는 덧붙여 손흥민의 뛰어난 off the ball 움직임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은 볼을 직접 소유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최적의 위치를 선점하며 수비진을 교란시킨다고 하는데요. 이는 수비수들이 90분 내내 손흥민을 주시해야 하는 이유가 되며 결과적으로 팀 전체의 수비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현재 맨체스터 시티와 리버풀은 세계 정상급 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두 팀의 핵심 수비수인 아칸지와 반다이크가 공통적으로 손흥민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그를 상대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강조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한데요. 최고의 팀들조차 손흥민을 상대하기 위해 특별한 전술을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은 그의 존재가 경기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잘 설명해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왜 프리미어리그 관계자들의 손흥민에 대한 평가가 그토록 높은 것인지, 왜 수많은 명장들이 간절히 손흥민 영입을 열망하고 있는 것인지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